감사와 기도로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 사순절 다음세대 큐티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정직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은 자동 현금 인출기에서 십만 원을 인출했는데 십이만 원을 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에게 온 커다란 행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돈 이만 원 때문에 양심을 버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름 본인의 선택에 합리적인 이유를 내세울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이 실제로 호주 북부의 어느 도시에 있는 시골 주유소 자금 인출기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십 호주 달러 대신 기계 오류로 오십 달러를 지폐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자 이 주유소는 순식간에 동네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쉬쉬하며 금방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늦게나마 제보를 받은 은행 측은 즉시 기계를 수리했고, 그동안 돈을 찾아간 이들은 꼼짝없이 다 가져간 돈을 돌려줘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담과 하와는 인간이 정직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는 매우 좋은 예입니다. 사람들은 사이에서 만든 약속도 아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나무 뒤에 숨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귀엽기까지 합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요? 죄로 인해 자꾸만 주님으로부터 숨으려는 우리들을 향해 예수님은 양팔을 벌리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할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서 찢기고 짓밟힌 나의 마음을 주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내어놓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나의 찢겨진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짓밟힌 마음을 멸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은총은 우리의 정직함이라는 그릇에 담기는 것을 믿고 담대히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 정직함을 통하여 어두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둘, 주님의 은총이 담기는 나의 정직함의 그릇을 키워주시도록.